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육일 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무슨 일을 하든지 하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가득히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여호수아 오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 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치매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은 여리고 평지에서 광야 세월 동안 행하지 못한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죠. 이 일들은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다짐입니다.
그럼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다 살펴볼까요? 이스라엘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여리고 성 앞 평지에 이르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명하셨습니다. 할례를 행하면 고통으로 며칠 동안은 싸울 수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위험에 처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이 여리고성 사람들의 간담을 높게 하셨으므로 그들은 감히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없었습니다. 할례를 행하도록 하신 까닭은 출애굽 일 세대는 광야 여정에서 모두 죽었고 광야에서 난 자들은 아직 할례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할례를 행함으로써 애굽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임을 인식하게 하셨고 애굽 종으로서 가졌던 피동성, 노예 근성과 수치를 굴러가게 하셨죠. 그래서 할례를 행하였던 여리고 평지 가운데 여리고성을 마주보고 있는 한 곳을 굴러가다는 뜻인 길갈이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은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도록 하셨을 뿐만 아니라 여리고 평지에서 삼십팔 년 동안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을 지키도록 하셨죠. 유월절을 행하며 그 땅의 소산물을 먹으면서부터 하늘에서 내렸던 만나가 그쳤습니다. 왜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관문인 여리고성을 앞두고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도록 하셨을까요? 여리고성은 든든한 성이었고 그것의 군대도 강력했기 때문에 고통이 따르는 할례를 행하는 일은 자칫하면 공격을 받을 수 있는 자충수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면서 그 땅의 소산물을 먹는 일은 전투를 위해서 비축해야 할 전투 식량을 소비하는 어리석은 행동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을 당할 수 있는 위험과 군량미를 축내는 어리석음을 하나님께서 모르셨을까요? 그런데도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약속의 땅 가나안은 우상이 창궐한 땅입니다. 그 땅이 우상이 가득하다는 것은 인간의 욕망으로 물든 곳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영적 준비, 신앙적 준비 없이 들어가면 패하여도 망신이고 이겨도 문제입니다. 아니, 승리하는데 그것이 왜 문제란 말입니까? 전투에서는 승리하였을지 몰라도 그 땅에 만연한 인간의 욕망에 결국은 사로잡히고 말 것이기 때문이죠. 한 인간 왕의 영광을 위해 나머지 백성은 착취당하는 구조. 그래서 정권을 쥔 왕에게 아부하는 관리들, 정의와 공의는 간데없고 온갖 부정부패가 만연한 사회, 그러한 불의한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우상숭배와 쾌락을 탐디하게 만드는 악에 삼켜지고 말 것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면 군사 독재 정부는 국민이 저항하지 않고 따르게 하기 위해서 세 가지 S에 빠져들게 합니다. 그것들은 섹스, 스포츠, 스크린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공격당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군량미를 축내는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할례를 행할 것과 유월절을 지킬 것을 명하셨죠. 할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맺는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언약의 말씀 따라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언약이죠. 할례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할례를 통해 언약 백성이 되고 언약 백성으로서 언약의 율법을 행하며 그 땅에 공의와 정의를 실천하여 어둠을 물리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다짐하죠. 애굽 노예로 있으면서 어쩔 수 없이 했던 피동성, 노예 근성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겠다는 결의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깊숙이 들어가기 전에 공격당할 위험 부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례를 통해 능동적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라고 하시죠. 유월절은 우리나라 광복절과 같은 날입니다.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신 까닭은 자유와 해방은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임을 되새기게 하기 위함입니다. 가나안 땅의 악한 원주민들과 싸워 승리할 수 있는 원인은 무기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게 아니죠. 군량미를 많이 비축하였느냐 아니냐에 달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셔서 전능의 역사를 베푸시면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의 물이 끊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작하면서 대한민국의 정국은 너무 어둡고 혼란스럽습니다. 경제도 너무 힘들고 국민의 정서 또한 아주 메말라 있습니다. 그래서 극단주의, 한탕주의, 이기주의, 이래사나 저래사나 매한가지라는 쾌락주의로 이 땅은 어디서 손써야 할지 모를 정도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하십니다. 할례는 세례로 이어지죠. 성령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로 서십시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거듭나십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입니다. 이 땅의 어둠과 무질서를 누가 걷어낼 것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인 우리가 아니면 누가 걷어내겠습니까? 그러므로 유월절을 지키며 그 소망과 능력과 지혜를 공급받읍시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자유와 강복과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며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그 예배는 유월절 예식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둠과 불의에 눌려서 나왔다가도 예배를 통하여 하늘의 소망과 권능과 믿음과 지혜를 공급받고 나가 어둠과 싸워 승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를 눌렀던, 우리 가정을 압박했던, 우리 교회를 짓눌렀던, 우리 교회를 혼란하게 했던 그 모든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어둠과 혼란을 걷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승리의 은혜를 우리에게 반드시 주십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깨닫지 못한 저희를 용서하소서. 여전히 애굽의 노예 근성에 갇혀 있었고 이기적 사고와 욕망에 따라 산 저희를 용서하소서. 성령의 세례와 십자가 구원 역사를 참여하는 예배를 통해 하늘의 권능과 지혜와 믿음을 공급받아 어둠과 무질서를 걷어내고 마귀를 물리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하나님의 전능한 역사를 드러내는 믿음의 자녀요 언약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